청바지는 모든 계절의 기본 아이템이지만 여름에는 덥고 뻣뻣하다는 이유로 기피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특히 육십 대 여성이라면 무더운 날씨 속에서 청바지를 고르는 것이 쉽지 않죠. 하지만 제대로 고른 여름 청바지는 오히려 시원하고 세련된 스타일의 핵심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소재, 핏, 길이, 색감 네 가지 포인트입니다. 오늘 소개할 육십 대 여성에게 어울리는 여름 청바지의 특징은 더운 날씨 속에서도 몸에 붙지 않고 시원한 착용감을 유지하면서도 체형을 보완해주는 똑똑한 선택입니다. 허리가 편하고 다리가 길어 보이며 데일리하게 입기 좋은 디자인까지 갖춘 청바지를 찾는다면 지금부터 소개하는 기준 열 가지를 참고해보세요. 여름이라고 해서 청바지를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청바지를 입을 줄 아는 사람이 진짜 여름 스타일을 완성합니다. 여름철 청바지를 고를 때 가장 먼저 고려해야 할 요소는 바로 소재입니다. 일반 데님은 두껍고 밀도가 높아 통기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름에는 더운 공기를 품고 땀이 차기 쉽습니다. 육십 대 여성에게는 특히 얇고 부드러운 텐셀 또는 린넨 혼방 데님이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런 소재는 무게감이 덜하고 피부에 닿는 촉감도 부드러워 민감한 피부에도 부담이 적죠. 또한 스트레치가 살짝 가미된 신축성 좋은 소재는 활동성과 착용감을 동시에 충족시켜줍니다. 여름용 데님 중에서도 면레이온 스판 조합은 통기성과 유연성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데님보다 원단 자체가 얇고 자연스럽게 흐르는 실루엣을 연출할 수 있어 더욱 우아한 느낌을 줍니다. 덥고 답답한 청바지는 노. 가볍고 시원한 데님만이 육십 대 여름을 즐기는 첫걸음입니다. 여름철 청바지에서 색상은 절대 가볍게 볼 수 없는 요소입니다. 짙은 진청이나 블랙 데님은 무게감이 있어 시크한 멋을 낼 수 있지만 여름에는 오히려 더 덥고 답답해 보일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피부톤이 밝아지기 때문에 너무 어두운 컬러는 얼굴빛을 죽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 가장 좋은 선택은 바로 밝은 연청 혹은 워싱이 부드럽게 들어간 연한 데님 컬러입니다. 이런 색상은 시각적으로도 시원한 인상을 주며 얼굴빛을 환하게 만들어주죠. 특히 상의의 화이트, 베이지, 라이트 블루 등과 조합하면 간단한 코디만으로도 세련된 여름 분위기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워싱이 지나치게 강하거나 찢어진 디테일이 많은 스타일은 피하는 것. 단정하면서 밝은 색감. 그것이 육십 대 여름 청바지의 기본 조건입니다. 육십 대 여성의 청바지는 허리라인이 편안하면서도 체형을 안정감 있게 잡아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너무 낮은 low-rise 스타일은 복부를 강조하고 활동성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피해야 할 디자인입니다.
대신 추천하는 건 하이 웨이스트 또는 넓은 밴딩 허리형 청바지입니다. 하이 웨이스트는 허리부터 복부까지 안정적으로 감싸주고 다리가 길어 보이는 효과도 주죠. 밴딩형은 허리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자연스럽게 복부를 정리해주며 상의를 넣어 입거나 꺼내 입어도 깔끔한 실루엣이 완성됩니다. 요즘은 숨겨진 밴딩 디테일이 들어간 하이 웨이스트 디자인도 많아 겉보기엔 정장 느낌이지만 착용감은 편한 아이템들이 많습니다. 여름에는 특히 허리의 갑갑함이 더 크게 느껴지므로 허리선이 편하면서도 정리된 청바지를 선택하는 것이 스타일과 건강을 동시에 지키는 길입니다. 육십 대 이후에는 다리 라인이 예전 같지 않다 보니 너무 딱 붙는 스키니핏이나 타이트한 디자인은 오히려 체형을 드러내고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청바지에서는 너무 핏되지 않는 스트레이트 핏 또는 와이드 핏이 가장 추천됩니다. 스트레이트 핏은 다리를 자연스럽게 곧게 보이게 하며 와이드 핏은 허벅지나 종아리 라인을 넉넉히 감싸 체형 보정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통풍이 잘 되어 시원함까지 챙길 수 있으니 일석이조죠. 와이드 핏을 고를 때는 허리는 슬림하게, 다리는 여유있게 퍼지는 실루엣이 정돈된 분위기를 주며 스트레이트 핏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게 떨어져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립니다. 중요한 건 바지통은 여유롭게, 길이는 너무 길지 않게 핏 하나로 세련된 육십 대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름 청바지는 길이에서도 차별화가 필요합니다. 무더운 계절에는 발목까지 꽉 덮는 긴 청바지는 더운 느낌을 줄 수 있고 반대로 너무 짧은 칠부는 다리가 짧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때 딱 발목 위에서 끝나는 구부 길이 청바지는 시원함과 경쾌함을 모두 잡을 수 있는 황금 비율입니다. 특히 육십 대 여성에게는 구부 청바지가 다리 라인을 정리해주면서도 발목을 살짝 드러내 여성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발등이 드러나는 플랫 슈즈나 슬링백, 스트랩 샌들을 더하면 여름 스타일링이 간편하면서도 고급스럽게 완성됩니다. 너무 길면 주름이 지고 너무 짧으면 어색해 보이기 쉬운 여름 바지에서 구부는 실용성과 미학이 조화를 이루는 최적의 선택입니다. 시원하게, 그러나 품격 있게 길이 하나로 모든 게 달라집니다. 여름 청바지는 상의와의 조합도 무척 중요합니다. 청바지가 주는 약간의 캐주얼함을 단정하게 정리해주는 상의 매치가 필요하죠. 민소매나 티셔츠도 좋지만 육십 대 여성에게는 얇은 린넨 셔츠나 면, 혼방의 긴팔 블라우스가 더 시원하고 고급스럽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햇빛을 가려주면서 피부를 보호해주고 동시에 전체적인 스타일도 성숙하게 완성해줍니다. 특히 연청 데님에는 화이트, 베이지, 스카이블루 같은 파스텔톤 셔츠가 찰떡같이 어울립니다. 단추를 한두 개 열어 자연스럽게 연출하고 소매를 살짝 걷어주면 답답함 없이 가벼운 스타일링이 됩니다. 민소매가 부담스러울 땐 이렇게 얇고 흐르는 긴팔 셔츠로 청바지의 분위기를 정돈해주세요. 여름이지만 피부는 보호하고 시선은 정리하는 것이 육십 대만의 센스입니다. 여름 청바지를 고를 때 장식과 디테일이 많은 디자인은 오히려 시선을 분산시키고 스타일을 어지럽힐 수 있습니다. 특히 육십 대 이후에는 청바지를 통해 단정함과 품격을 표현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래서 추천드리는 건 스티치, 지퍼, 포켓, 버튼 등 디테일이 최소화된 미니멀한 디자인의 데님입니다. 반짝이는 큐빅 장식, 레터링, 강한 워싱 처리 등이 들어간 청바지는 자칫 젊은 티를 내려는 억지스러움을 줄 수 있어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신 깔끔하게 정리된 디자인, 한두 개의 포켓이 정갈하게 마감된 청바지가 훨씬 세련돼 보이죠. 미니멀한 청바지는 다양한 상의와도 잘 어울려 코디의 폭이 넓고 어딜 입고 가도 어색하지 않습니다. 덜어낼수록 품격이 드러나는 법. 여름에는 장식보다 실루엣에 집중하세요. 청바지와 함께 착용하는 신발도 스타일을 완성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여름에는 시원한 분위기를 살리기 위해 발목이 드러나는 플랫 슈즈, 슬링백, 스트랩 샌들 등을 매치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무거운 스니커즈나 운동화는 여름 청바지의 가벼운 느낌을 방해하고 발목을 가리는 디자인은 다리를 짧아 보이게 만들 수 있습니다. 또 육십 대 이후에는 무게가 가볍고 착용감이 편한 신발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한데요. 낮은 굽이면서도 쿠션감이 있는 슈즈, 발등이 예쁘게 드러나는 슬리퍼 형태의 샌들이 여름 청바지와 잘 어울립니다. 연청 데님에는 화이트나 뉴트럴 톤의 신발, 진청에는 딥 브라운 계열이 고급스럽게 연결됩니다. 신발까지 잘 맞아야 청바지가 의상이 아니라 스타일이 됩니다. 시선을 아래까지 정돈하세요. 육십 대 이후에는 체형 변화로 인해 청바지가 예전처럼 잘 맞지 않거나 허벅지와 복부, 엉덩이 라인이 고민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때는 단순히 넉넉한 사이즈를 고르는 것이 아니라 체형을 자연스럽게 보정해주는 디자인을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허리는 약간 높고 힙라인을 부드럽게 감싸주는 곡선 재단이 들어간 제품이 이상적입니다. 또 앞면에 절개선이 있거나 다트 라인이 잡힌 청바지는 시선을 수직으로 유도해 다리가 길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복부 부분에는 톤이 살짝 어두운 워싱이 들어간 디자인이 특히 좋습니다. 여름이라고 해서 무조건 얇고 헐렁한 청바지만 고를 필요는 없습니다. 체형을 슬림하게 정리해주는 청바지는 오히려 더 젊고 세련된 인상을 줍니다. 나에게 맞는 라인을 찾는 것이 바로 여름 청바지의 시작입니다. 육십 대 이후의 스타일링에서 청바지는 단순한 캐주얼 아이템을 넘어 전체 분위기를 젊고 생기 있게 만들어주는 핵심 요소가 됩니다. 특히 여름은 옷차림이 단순해지는 계절이기에 하의 하나로 인상을 좌우하게 되죠. 앞서 소개한 열 가지 조건 소재, 색상, 허리 디자인, 바지핏, 길이, 상의 매치, 장식 유무, 신발 선택, 체형 보정 효과까지 모두가 조화롭게 적용된다면 여름 청바지는 그 어떤 원피스보다도 세련되고 실용적인 아이템이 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나이에 맞는 절제된 디자인과 착용감, 그리고 과하지 않은 세련됨입니다. 청바지를 입는다고 해서 젊은 티를 내려는 것이 아니라 나이에 맞는 젊은 감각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여름에도 어울리는 청바지 하나만 잘 고르면 외출 준비가 훨씬 쉬워지고 기분도 달라집니다. 여름 그리고 육십 대 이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청바지는 많지 않지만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 소개한 여름 청바지의 열 가지 기준을 기억한다면 더 이상 덥고 불편한 데님에서 벗어나 시원하고 고급스러운 여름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핵심은 가볍고 통기성 좋은 소재, 밝고 시원한 컬러, 허리와 다리를 안정적으로 감싸는 핏, 그리고 체형을 고려한 섬세한 디테일입니다. 여기에 단정한 상의, 발목이 드러나는 신발, 불필요한 장식은 배제한 미니멀 디자인까지 더하면 청바지는 단순한 옷이 아니라 스타일을 드러내는 언어가 됩니다. 육십 대 이후에도 청바지를 입는다는 건 단지 캐주얼함이 아니라 내 몸을 알고 내 취향을 안다는 증거입니다. 올 여름 청바지 하나로 분위기를 바꿔보세요.